안녕하세요, 발리누나입니다. 오늘은 제가 드디어 오토바이를 사러 가요. 오토바이를 지금 거의 한 십 년을 탔어요. 새거 사서. 그래서 요즘에 출퇴근을 오토바이로 하니까 그래도 좋은 오토바이로 다시 출퇴근 안전하게 하려고 오토바이를 사러 가는데, 발리 처음 왔을 때부터 타던 오토바이인데 드디어 얘는 이제 보내줍니다. 그래서 지금 원래 여기에 보드 rack을 달아놨었어요. 근데 rack을 이렇게 다 띄워놨어. 요거는 새 오토바이에 다시 달려고. 그럼 이 아이 갖다 주고 새 오토바이로 너나 이제. 오토바이는 같은 혼다 스쿠피 같은 모델인데 이제 신형을 살 거예요. 지금 이제 연락이 와서 제가 원하는 색이 엄청 잘 나간대요. 그래서 오토바이 원래 사려고 했는데 가려고 하니까 팔렸대. 그래서 그러면 어떡해? 그랬더니 자기가 구해놓는다고 지금 연락이 왔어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o! 발리에서 오토바이 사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도착했습니다. 여기 혼다 정식 매장이고 보시면 안쪽에 이렇게 그 고치는 뱅, 정비소 있어요.
Bengkel도 있네. 정비소, 정비.
갑시다. 굿바이.
이거 근데 진짜 아깝다. 우리 이만 밖에 이만 이천 밖에 안 탔는데.
그래, 근데 여기 있다. 여기서 이제 저렇게 바뀌는 거지.
아, 그러네.
자, 원래는 인도네시아가 외국 사람은 오토바이를 살 수가 없었어요. 근데 이제 외국 사람들도 KITAS, 장기 체류 거주 비자가 있으면 그 외국인 명의로 오토바이를 살 수가 있습니다. 아니면 중고로 이렇게 오토바이 사고 그냥 타고 다녀도 괜찮아요. 왜냐면은 중고 가격이 그렇게 많이 안 떨어져. 어디 갔지?
어디지?
에스타?
가자.
오토바이 흰색이 원래 없었어. 없었는데 내가 그럼 나 딴 데 가서 사! 그랬더니 갑자기 나타났어. 네, 좀 후졌다. 저희 새거 옆에 있으니.
새 거네. 번호판, 번호판도 없고.
당연 새 거지 그럼. 큰 거를 줬으려나? Tidak ada masalah ya?
Sudah dicek, tinggal kakak bawa aja.
오케이. 다 체크하고 우리 그냥 가져, 바로 가져가면 된대. Tapi ini kitas yang baru?
Oh ini ya, nanti saya.
Yang 혼다에서는 스쿠피랑 바리오 그리고 피씨엑스 많이 타는데 그 중에서도 스쿠피를 가장 많이 타요. 근데 스쿠피가 지금 이백삼, 이천삼백만 루피 그리고 이천삼백팔십팔만 루피 두 가지가 있어. 근데 나는 이천삼백팔십팔만 루피를 살 거야. 이 두 개의 차, 차이가 뭔지 알아?
제일 비싼 거 아니야, 내가? 그거 스마트키.
맞아. 스마트 키를 한 번도 안 써봐서 스마트 키 한번 써보려고. 근데 그 편하겠지, 확실히?
편하지?
스마트 키가 있고 없고가 팔십팔만 루피 정도 차이나. 그리고 여기 이렇게 보면은 할부, 할부로도 바로 살 수 있어요. 근데 할부 그게 엄청 높아. 이거 헷갈리면 안 돼. 우리도 처음에 헷갈렸잖아.
어.
따지고 이거 uang muka 해가지고 여기 보면은 되게 적게 써놔요. 근데 total로 다 때려봐야 돼. 다 때려보면은 이백, 이천삼백만 루피가 삼천삼백만 루피가 되는 거야. 결국에 내가 내는 게. 그런 게 있고, 자, 요거는 등록을 안 해요. 자동차 등록을 따로 안 하고 요, 요 책자가 있어요. 그래서 베빼까베라는 책자거든요.
대표값에
그래서 요걸로 사고 파는 거예요. 요게 없으면은 대포 오토바이야. <laughs> 대포 오토바이. 그래서 요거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주인인 거예요. 따로 이름을 바꾸거나 그러지 않아도 요것만 내가 갖고 있다? 그러면 내가 이 책자에 나와 있는 그 오토바이의 주인이 되는 거예요. 원래는 우리가 중고를 사려고 그랬잖아. 중고 이천 몇 년짜리였지? 그 최, 최고 신형이 이십 년?
이십일 년.
이십일 년짜리 중고가 이천만 루피였던 거예요. 그러니까 새 거랑 한국 돈은 삼십오만 원밖에 차이가 안 나가지고 그럴 바에는 그냥 새 거 사자. 그 전에는 외국 사람 이름으로, 어, 오토바이를 살 수가 없어서 우리 친구 이름을 빌려서 샀었는데 지금은 이제 키타스 가지고 있는 사람 이름으로 충분히 살 수 있어서 그냥 우리가 사기로 했습니다. 오토바이 살 때 필요한 서류가 여권, 키타스, 그리고 에스카테테라고 그 닉 넘버, 그러니까 이 나라 외국인 등록 넘버 그런 게 있어요. 그거 가지고 가면은 그냥 알아서 다 해줘요. 그리고 저희는 그냥 새 오토바이 들고 가면 됩니다. 뭐 그렇게 얘기해주면은 인도네시아에서 오토바이, 오토바이 사는 거. 아, 근데 여러분 요즘 이렇게 오토바이 사고들 한국 분들 여행 오시는 분들 중에 좀 많이 나거든요. 근데 지금 인도네시아 발리 주지사가 발표를 했어요. 어, 오토바이 면허증이 없으면, 면허증이 없는데 오토바이를 빌리고 타는 거는 불법이라고. 그래서 혹시나 그렇게 이제 그냥 빌려가지고 타고 다니다가 사고를 나도 어, 불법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렇게 큰 소리를 칠 수가 없는 입장입니다. 발리에 장기로 거주해서 오토바이 면허를 따지 않는 이상 잠깐 여행 와서는 되도록이면 안 빌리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그리고 국제 면허증 가지고 있으면은 여기 되는 줄 아는데 이거 안 돼요. 이, 이 나라랑 그 협약이 맺어 있지 않기 때문에 국제 면허증으로도 어, 오토바이 운전을 할 수가 없습니다. 어, 일단은 저희 오토바이를 중고로 팔잖아요. 근데 저희가 이 혼다 매장에 와서 직접 물어봤어요. 나 저 오토바이 팔고 여기서 팔고 그리고 그 차액을 내고 오토바이를 사고 싶다. 근데 그게 돼요. 그래서 여기서 오토바이 보여주면 자기네들이 막 사진 찍어서 그 중고 판매하는 상한테 보내줘요. 그러면은 어 이거는 이 정도 해가지고 그 가격을 제한 가격에 오토바이를 살 수가 있습니다. 근데 너무 좋아요. 오토바이 흰색 화이트로 샀는데 드디어 진짜 거의 십 년 만에 새 오토바이를 갖게 됐습니다. 아니 혼다에서 지금 이거를 팔아요. 근데 이거 진짜 싸. 얼마게?
얼마인데?
이거 삼십팔만 오천 루피. 삼만 오천 원.
레자잖아, 그건 레자.
삼만 오천 원인데 근데 이쁘지 않아? 저 우리 처음에 발리 왔을 때 진짜 궁금했거든요. 오토바이 더워 죽겠는데 이 레자를 그렇게 입고 오토바이 타고 다니는 거야. 근데 이거 이렇게 긴팔을 입잖아요? 그러면 덥긴 한데 뜨겁진 않아요. 그 말이 무슨 말인지 인도네시아에 오래 오토바이를 타고 다니면 알게 돼요. 그치? 그래서 우리도 처음에는 맨날 나시 입고 막 그랬다가 지금은 햇볕이 너무 강하면 긴팔 입거든요. 그러면 덥긴 한데 뜨겁진 않아서 참을 만하다. 그게 이제 인도네시아 오래 발리, 인도네시아도 아니지, 발리 오래 산 사람들의 그런 노하우. 그래서 햇볕이 쨍쨍할 때는 긴팔을 입는다. 근데 이거 나 잘 어울리지 않아? 아니야?
잘 어울려.
이거 대박이죠, 이거. 대박 아니야? 나 근데 이쁘지 않아?
뒤에 혼다 써있어, 근데.
아 그래? 벗어야겠다. <laughs> 중고 오토바이 사가시는 분 왔어요. 지금 그래서 저희 거 체크한대. 저렇게 타보면 아는 거야?
소리, 소리.
소리? 오빠도 소리 들으면 알아?
모르지.
<laughs>
근데 안 좋은 건 무슨 갈리는 소리나.
아 그래?
어. 쟤는 되게 똥똥똥똥 소리 나잖아. 맑게 나잖아.
조용해. 그리고 우리 오토바이.
어. 하고?
던져 그냥.
야, 야, 근데 제가 안 봤잖아 그거를.
어, 현장 레고 당했어. 아니, 그 이럴 거면 그냥 중고상에다가 던질 걸 그랬다. 오늘 직접 가져.
Beli murah dijual mahal ini.
Oh enggak, Kak, kita perbaiki.
Enggak enggak bisnisnya bagus? 아니야 딱. Tapi bisnisnya bagus itu?
<laughs>
Delapan.
오토바이 팔렸어. 이렇게 어이없게 팔렸어. Bye bye. 안녕, 잘 가.
Ah, ya.
Salam dulu. Bye bye.
Ya.
<laughs> Belum pernah kecelakaan sama saya.
Oh ya, oke, thank you.
<laughs> Bye bye. 마음이 좀 그렇다? 그래도 우리와 함께한 오토바이인데 저걸로 롬복도 갔다 오고 개고생한 오토바이인데. 그치? 차 없고 했을 때 제로 모든 짐을 다 날랐는데. 갔다. 속 시원하게 갔다. 떠났다.
dua puluh tiga juta delapan ratus delapan puluh.
어. 이, yang lainnya bisa uh, uh, atau kartu debit bisa?
Transfer boleh. Kartu debit nanti kakak kena cas.
Oh ya?
Uh, uh, transfer aja ya.
예.
야.
우와, 돈 세는 거 봐. 대박이다. 오빠 이렇게 셀 수 있어?
아니씨 뭐야? 처음 봐 나도.
Terima kasih.
야. 다 된 거야? 준비 완료가 돼서 이제 오토바이를 가지고 갈 거예요.
Sini?
Ya.
끝.
Uh, di bawah udah ada helmnya sama jaket juga sudah.
야. 야.
Terus ini kakak surat jalan sama buku servisnya.
야.
Nanti kakak dapat servisnya empat kali.
Empat kali.
Ya, servis pertama itu sudah ganti oli. Sudah gratis ya.
Oh ya. Ya ya.
Kalau servis kedua kakak bayar oli.
Kalau B P K B itu?
B P K B be, ini S T N K kurang lebih nanti jadi dua minggu.
어?
B P K B satu bulan ke depan dari S T N K jadi. Ya.
아, ya, ya, ya. Terima kasih.
Ya, ya.
Makasih.
Ya, makasih Kak. Untuk remote-nya nih, kakak bisa pakai? Ya, bisa kan?
어?
Belum, belum, belum pernah ya.
Enggak, belum. Belum pernah 앵꼬야, 앵꼬. 기름 넣으러 가야 돼. 밥 주러 가야겠다.
무슨 뜻이지 근데?
<laughs> Saya jelasin dulu. <laughs> Pasti bingung ya. Ya, terima kasih banyak.
오케이, terima kasih. Ya.
Makasih.
Kasih ya, Kak.
Ya.
Let's go. 스마트 키는 여자 이제 그 뭐야 이걸로 돌리지 않아, 열쇠로.
Makasih.
Ya, makasih Kak. Apen aja
Makasih.
안녕.
새 오토바이를 끌고 이제 밥을 먹으러 왔어요. 여기는 저희 한 되게 오래된 나시짬뿌루 맛집이거든요. 저 여기 엄청 좋아해요. 와룽 이부 에이치제이 마이사야로? 마이, 마이샤로. 네. 여기 이슬람 나시짬뿌루 집이거든요. 근데 되게 오래됐어요. 진짜 맛있어. 여기서 제가 좋아하는 거는 요거 양념치킨이랑 요거 버섯도 맛있고 여기 진짜 맛있어요. <laughs> 그래서 우리는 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내 거 이렇게 남아있어요. 네, 이렇게 오늘 오토바이도 사고 밥도 먹고 집에 들어가서 이제 쉬어야겠죠? 저 오토바이도 사고 없이 안전하게 잘 탈 수 있기를 바라면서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